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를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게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 부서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 아멘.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험난한 삶을 살아간 요시야 왕의 이야기가 막을 내렸습니다.
아달랴가 왕자를 죽일 때에 극적으로 그가 성전에 숨겨져 생명을 이어가게 되고 그 나이가 이제 차서 일곱 살 때 세상에 나와서 왕위에 이제 오르게 된 이야기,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들려줍니다. 정치적인 여러 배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살려서 다윗의 왕가의 명맥을 이어가도록 보존하시고 보호하신 이야기가 그 중심에 깔려 있는 것이죠. 소금 언약이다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씨를 이루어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이야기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세속의 그저 한 왕가의 이야기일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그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놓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시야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호야다라고 하는 대제사장을 붙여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의 출발점을 갖게 해주셨는데, 문제는 그가 끝자락에는 가지 않아야 될 길을 가죠. 어제 제목에 보면 버리고 버려진 요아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그가 버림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신하들에게까지 버림을 받게 되어서 신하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게 되어져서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그의 생명을 건져내셨지만 비극적인 최후를 맞는 이야기가 또 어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게 그를 붙들고 계시지만 결국에는 가지 않아야 될 길을 감으로 비극적 최후를 맞게 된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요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죠. 이어서 그 아들 아마샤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왕이 되었는데 그에 대한 평가를 보면 그가 이 절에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가 정직하게 행했다. 누가 보시기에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러나 전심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마샤에 대한 평가. 이제 역대기는 평가를 하고 이제 그 이야기를 서술해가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가 어떤 부분이 정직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또 어떤 부분이 온전한 마음이 아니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일 가서 만나시겠습니다만, 오늘은 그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들려주지요. 그가 이제 왕이 되어서 아버지를 죽인 그 신하들을 제거하는 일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다. 뭐 당연한 정치적인 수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그가 어, 어떤 부분이 여호와 앞에 정직하느냐, 이제 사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더라. 여기까지만 보시면 지금 그가 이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는데 누구는 죽이지 않았더라라고 말을 해요. 그의 자녀들은 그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 당시에 뭐 당연하게 있을 상식적인 일은 그 범죄 연루된 일가족을 다 몰살시키는 연좌제가 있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게 너무나 상식적인 시대인 거죠. 그런데 그의 자녀들을 죽이지 않았더라라고 말을 하죠. 그 이유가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순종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 절 계속해서 읽어보시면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다. 이 말씀이 이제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기록된 그 말씀 그대로인데요. 어, 가장 오래된 법전 하면 우리가 뭐 우르 남무 법전 그리고 또 이제 함무라비 법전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마련인데, 함무라비 법전은 아주 정교하죠. 그런데 그 함무라비 법전의 내용 중에 이백이십구 조에 보면 건축업자가 타인의 집을 지을 때 견고하게 짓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집이 무너져 집주인이 죽었으면 그 건축업자를 죽인다. 그리고 삼십 조에 보면 이백삼십 조에 보면 그 집의 아들이 죽었으면 그 건축업자의 아들도 죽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상식적인 법인 거죠. 연좌제. 근데 이게 더군다나 이거는 반역에 어, 맞물려 있는 사건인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아마샤 왕이 율법에 기록한 대로 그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지금 누가 볼 때 정직한 행위냐? 하나님이 보실 때 정직한 행위더라. 어떻게 보면 아마샤의 인생에 요거 하나 딱 잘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그것을, 그것을 하나님은 정직한 행위다라고 보시는 거죠. 율법을 따르는, 그것은 곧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그런 순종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것이 바로 이제 아마샤에게 보여지는 하나님 앞에서의 이제 정직한 평가인데, 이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묵상을 할 부분이 있다 생각이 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인생에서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항상 그 주변까지 우리가 영향을 끼치게 되죠. 미워하게 되죠. 또 그 주변의 어떤 사람들에게 내가 여러 가지 이제 물리적인 힘을 행사할 수 있, 있다면 뭔가 이제 행사를 하려고 하게 마련인 거죠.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뭐 꼭 연좌제를 떠올리지 않아도 그 주변까지 미워지게 되는 거죠. 이를테면 여러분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이 있다, 교회 안에 있다. 그러면 그 자녀까지도 어, 곱게 보이진 않죠. 뭐 셀에서 어떤 사람이 있다, 뭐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도 곱게 보이지 않는 거죠. 어, 뭐 우리가 사실 뭐 이렇게 연좌제와 엮여져서 누군가를 뭐 죽이고 뭐 살리고 이럴 일은 흔히 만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만, 뭐 나에게 손해를 끼친 어떤 사람에 대하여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묵상의 한 초점이 될 것 같습니다. 내게 손해를 입히고 괴롭게 한 사람 때문에 감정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세상의 길과 달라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한다는 게 좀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왜냐하면 살려던 그 신하의 아들들이 그 훗날에 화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연좌제 다 그냥 일조까지 몰살시키게 되는 일들이 있는 거죠. 화근의 불씨를 다 잘라버리고 꺼버려야 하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상의 길이고 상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 그 화근을 그냥 내버려 둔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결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뻔히 그 자녀들은 커가면서 마음속에 아버지의 복수심을 키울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범죄자 당사자만 그렇게 제거하는 것, 그리고 그 자녀들은 죽이지 말라고 한 것, 오직 각 사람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다라고 한 것, 그 말씀을 실행한 이 아마샤의 순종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 보면 우리가 나의 죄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죠. 내 부모가 장로이든 목사이든 아니면 또 어떤 사회적인 성공을 거두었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든 내 자녀는 나와 무관하다. 그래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는 사망의 길로 간다라는 것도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또 다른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하나님 앞에 생명의 길로 들어서도록 가르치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어서 우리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요, 왕으로서 이제 그가 오 절 이하에 보면 이제 군대를 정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천부장 제도, 백부장 제도를 바로 세웁니다. 모세 시대에 만들어진 제도이지요. 그래서 질서를 세우고 또 군의 삼십만을 확보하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행동을 보면 그가 얼마나 이제 나라를 잘 경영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체계를 잘 잡는 일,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군대를 정비하는 모든 일은 통치자의 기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대충대충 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잘 조직하고 배치하고 빈틈이 없이 진행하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실함 그리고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일에 맡은 일을 그렇게 잘하는 것 역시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됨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시간이 지나가면 어떻게 되겠지가 아닌 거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것. 왕으로서 천부장 제도를 그리고 백부장 제도를 정비하고 또 군대를 정비해서 삼십만의 군대를 확보하는 일은 아주 중요하고 잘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잘 계획하고 또 미리 대비하고 정비하고 하는 일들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그것도 역시 영적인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극단적인 영성에 치우쳐지신 분들이 모든 일을 다 기도하면 되지 라고 말씀하시고 해야 할 일을 놓치고 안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어, 내가 그걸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해서 일이 완벽하게 준비한 대로 되는 건 아니죠. 잠언에서 말씀하신 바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죠. 그래서 준비하는 것과 은혜의 하나님의 역사는 동전의 양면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예 준비조차 안 하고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이름으로 덮어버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게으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만 보더라도요, 선교 사역을 하면서 일, 이 차, 삼 차 선교 사역을 하면서 자신이 방문했던 교회를 방문할 것에 대해서 미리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갈 테니까 뭘 준비해 놔라 라고 하는 계획을 보냅니다. 바울이 굉장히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계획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대목이죠. 우리가 이 동전의 한 면인 잘 계획하고 성실함으로 준비하는 것도 놓치지 않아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오늘 하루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가 받았어요. 하루의 시작을 하면서 오늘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골든노트에 적는 시간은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달을 계획하는 일, 일 년을 계획하는 일, 그리고 또 하루를 계획하는 일, 그 모든 것들도 역시 영적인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분명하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하면서 계획하는 일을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제대로 잘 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 속에서 잘 정비하고 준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게 잘 준비하는 것은 좋았는데 그 준비에 있어서 너무 지나친 앞서감이 좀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라. 용병을 이제 고용한 것이죠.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하면 칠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북왕국을 말하는 거죠. 북왕국에서 용사 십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그 고용한 돈이 얼마나 되느냐면 구 절에 보니까 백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이미 이제 돈을 주고 고용을 한 것이죠. 돈이 다 지불됐어요. 그래서 십만에 더 용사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총 얼마가 된 거예요? 사십만이 된 것이죠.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 선지자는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로 보시면 되겠는데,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지 않는다. 이스라엘 그 온 에브라임과 함께하지 않는다. 에브라임은 이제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 가장 강력한 지파이죠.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말하자면 어, 아니다, 거절하고 계신 거죠. 어떠세요? 지금 모든 게 다 결정이 됐고 모든 게 다 이미 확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순종할 수 있으십니까? 이거 좀처럼 쉽지 않죠. 더군다나 뭐가 지불됐어요? 돈이 다 지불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어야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미 돈이 다 지불됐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선한 목적이잖아요.
항상 그 선한 목적이 문제죠. 내 나름대로의 중요하게 여기는 선한 목적에 따라 아, 십만 명을 더 용병으로 고용해 두는 거, 이게 뭐가 문제예요? 당연히 왕으로서 군사 더 많은 군사를 우리 안에서 안 되니 외부에서 끌어오는 것은 당연하게 여길 만한 일입니다. 잘했다고 다 박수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네요? 그거 아니라고 말하네요? 나는 그들과 함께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럴 때 어떻게 그만두실 수 있어요? 쉽지 않으실걸요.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솔직하게 말하잖아요. 내가 이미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줬습니다 라고 구절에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no라고 말할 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가 분명한 거예요. 우리는 항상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좋아하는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라고 하는 말씀도 하시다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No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 시각에서는 내가 보지 못하는 어떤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감사하게 그 이유 성경 속에 담아 놓으셨죠. 근데 이거는 당사자인 아마샤에게는 보이지 않는 영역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보시는 거죠. 손해를 입더라도 이거 뭐 백 달란트 하면 엄청난 돈을 지불하고 이미 끝내버린 상황인 건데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몇 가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북왕국과 함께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않아 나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없어요. 함께하지 않는 사람과, 우리가 이 말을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아라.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결혼에 대해서 불신자와 결혼하는 문제를 할 때 인용하는 본문으로 많이들 쓰시지만 정확하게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동역을 함에 있어서 누군가와 동업을 함에 있어서 믿지 않는 자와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넓은 의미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에브라임 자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손이죠. 지금 이미 이방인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 거기는 금송아지 섬기는 족속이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이거보다 더 큰 이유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용병을 고용하는 문제. 자, 지금 정비하고 군대를 삼십만을 확보해 놓은 것은 아주 왕으로서 잘한 일입니다. 해야 하는 일이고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용병을 더 확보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이제부터는 누구를 더 의지하게 되나요? 삼십만에서 사십만으로 갈 때는 힘이라고 하는 것을 의지하게 마련입니다. 군대라고 하는 것을 의지하게 마련입니다. 이게 신자에게 있어서는 또 하나의 하나님을 그 손을 놓게 되는 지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을 준비하는 것은, 잘 미래를 대비해 놓는 것은 중요한 일이지만 용병을 쓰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인 거죠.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놔버리게 될 수 있는 지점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숨겨진 또 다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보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에브라임 자손 십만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그래서 이제 결국엔 아마샤가 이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돌려보내는 이야기가 십 절에 있는데, 그 십 절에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자, 이들의 마음이 지금 버러기가 작동을 했어요. 그래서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화난 사람 그냥 돌아갈까요? 뭔가를 할까요? 반드시 뭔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합니까? 뭔가를 했죠? 자, 이들이 한 일이 뭐예요? 십삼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시작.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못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자, 지금 이제 전쟁이 터져서 그들이 전쟁에 유다 백성이 삼십만이 올라가게 됐는데, 이 돌아가던 에브라임 족속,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군대의 용사 십만 고용한 그 십만 명이 돌아가다가 유다 성읍을 약탈을 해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안목이죠. 우리는 보지 못하는 부분이죠. 만약에 이들과 전쟁을 했더라면 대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사람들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이 노하셨을 때는 노하시는 이유가 있다 없다? 분명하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이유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분명한 이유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따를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더 큰 손해를 입지 않습니다. 오늘 백만 달란트 손해를 입었어요. 그리고 또 유다 성읍이 약탈하는 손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에서 그쳐지는 거죠. 그런데 순종하지 않으면 멸절할 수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따랐을 때 어떻게 되느냐? 십일 절부터 그가 담력을 내어서 백성들을 거느리고 올라가니 어떻게 됐습니까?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만 명을 사로잡는 일이 있었습니다. 완전한 대승을 거두게 하셨어요. 누가 거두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승리했더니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더라. 순종했더니 승리하게 하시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귀한 말씀 하나가 있어요. 백만 달러, 아니 백 달란트를 그가 이제 내어준 것을 아까워할 때 선지자가 한 말입니다. 같이 구 절 중간부터 읽겠습니다. 어찌할까 시작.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우리가 때때로 인생에서 잘못된 판단을 내려서 어떤 손해를 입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손해 기꺼이 보세요. 그 손해를 기꺼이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럴 때 어떤 것이 일어나요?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끊어버릴 것 빨리 끊어버리지 않으면 더 큰 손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늘 그 미련이 있잖아요. 이거 놓지 못하는 미련. 조금 있으면 더 대박칠 것 같은 미련. 계속 그렇게 가보세요. 그러나 아마 안 될걸요. 하나님이 안 되게 하실걸요. 오히려 그걸 놓고 정직한 방법으로 새롭게 쌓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것을 믿습니다. 소탐 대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줄 수 있으신 하나님. 이 백 달란트를 잃어버렸지만, 때로는 성읍을 약탈당했지만, 그러나 대승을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 이 역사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더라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거절하셨을 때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것을 붙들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셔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를 세우신 그곳에서 성실함으로 하루를 잘 살아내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주어진 인생을 잘 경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